여기는 대초마을. 대초마을에 살고 있는 후선 오박사님에게 스타팅 포켓몬을 받으러 한대.
으아, 야, 지각이야, 지각이야. 뭐 박사도 뭐다, 이 지각이잖아, 지금. 아, 지각이다, 지각이야. 이거 어떻게, 새 안녕. 아기 아니라, 자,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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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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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마. 야, 이거 지각하겠는데. 첫날부터 지각하면 어떡해. 지각이다, 지각.
오, 아들, 팔팔하네?
아니, 그건 그렇고, 엄마. 내 모자 못 봤어?
모자? 아, 그거? 그거 더러워서 오늘 세탁기에 넣었어.
아니, 모자를 왜 세탁기에 넣어?
너무 더러워서 어쩔 수 없었어.
에이씨, 아이, 몰라. 아이, 후선의 트렌드 마크. 목도리나 목에 감아야지. 아씨, 이거 이따 그럴 때가 아닌데.
맞다, 아들.
응?
오늘 빵 잘 구워졌어. 먹고 가.
진짜? 에이, 빨리 줘.
알았어, 기다려봐.
어? 엄마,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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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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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시간 없어, 빨리.
자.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먹어요. 아, 다녀오겠습니다.
아, 이 포켓몬은 새로운 포켓몬인가? 이거 도감에도 없고, 이거 못생겼는데,
삐야, 어? 삐야?
어,
삐야?
아, 일단, 이거 몬스터볼로 있어.
삐야?
몬스터볼 한번 던져보자. 자.
삐야? 삐야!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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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망가면 안 돼. 자.
삐야!
오!
병아리는 자유의 몸이 됐어요, 삐야.
뭐지? 저 포켓몬은?
아, 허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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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허리,
박사님 괜찮으세요?
아, 네, 네, 아니, 아니야. 저 허리 좀 눌러봐.
괜찮은 거 맞아요?
일단 괜찮아. 근데, 잠깐만, 시간이.
<clears throat> 아, 맞다. 그 새로운 포켓몬. 제 포켓몬은 어디 있죠?
아, 그게, 이제, 저기 봐봐. 저기, 어?
아, 네네네.
저기 아무것도 없지?
네, 아무것도 없어요.
맞아. 너가 지각해서 지금 다른 트레이너들이 다 가져갔어. 왜?
네?
음, 아, 뭐, 어쩔 수가 없네. 야, 너가 직접 나가서 잡을 수밖에.
에휴, 그럼 어쩔 수 없죠. 제가 직접 잡으러 가겠습니다.
음.
가자!
아니, 포켓몬을 어떻게 맨손으로 잡으려고. 포켓볼을 가져가야지. 예.
야, 숲에 들어오니까 기분이 좋은걸? 뭐야? 저기 이상해신가? 야야야야, 포켓몬아. 야, 안녕.
이상해요, 아저씨.
잠깐만, 포켓몬이 말을 하는데.
못생겼어요, 아저씨.
잠깐만, 있어. 아, 야, 야, 거기서! 아이씨, 좀 이상한 집 이따 잡아야겠어. 아, 야, 짜증나. 자꾸 만다.
아, 이제 거기까지다. 이제 순순히 포기하시지.
아, 난 죽음을 택하겠어!
이제 도망갈 데 없다. 순순히 포기하시지.
어, 못생겼어요, 아저씨.
아, 나 열받는다. 진짜 잡는다. 간다! 한 가란 몬스터 볼? 어라? 몬스터볼 어디 갔지? 그럼 어쩔 수 없죠. 제가 직접 잡으러 가겠습니다.
음.
가자!
아니, 포켓몬을 어떻게 맨손으로 잡으려고. 포켓볼을 가져가야지. 예.
맞다. 오 박사님에게 몬스터볼을 안 받았네.
아, 완전 이상해, 저 아저씨.
<clears throat> 암튼 잘못 들었나? 어씨. 암튼 야, 딱 기다려라. 야, 알겠어? 몬스터볼 갖고 올 테니까 딱 기다려. 알겠어? 아이씨.
이제 가만히 있을 줄 아나.
빨리 가야겠다. 그리고 후선은 다시 오 박사님에게 몬스터볼을 받고 다시 숲으로 들어가 이상해 씨가 아닌 뭐야?
야, 아, 이거 네가 왜 먹어?
꾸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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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꾸북.
안 뱉어!
한번
아니, 내가 땄잖아.
내 거다 꾸북.
도감을 볼까?
파이리, 불 포켓몬.
띠.
꼬부기, 물 포켓몬. 당신은 어느 포켓몬을 선택하겠습니까?
누굴 고르지?
이상해, 씨.